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강산입니다. 오늘 집회 잘 마무리 지었고 제가 이준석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요. 이준석이 이제 개혁혁신당에서 진짜 드라마틱하게 국회의원이 됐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준석한테 지금 필요한 게 뭐지? 라고 할 때요. 자꾸만 이준석이 윤석열 대통령 얘기하죠. 윤석열 대통령. 그 이준석은 자기 스스로 일어나가지고 된 겁니다. 자, 이준석이 지금 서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데 언론사에서 왜 띄워주는 거냐라고 할 때요. 이준석은 국회의원 되었고 그것도 동탄을에서 그 다음에 할 거는 당대표로서 뭘 하죠? 외연 확장이죠. 외연 확장하기 위해서 저렇게 바삐 움직입니다. 예. 역시 사람은 이준석 뽑아놓고 현실 가능성 있게 외연 확장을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언급을 하죠. 그리고 또 채상병 특검법 하죠. 이게 여러분들 제가 그저께인가 어저께인가 국회의원들이 채상병 특검법을 먼저 하게 될 것이다. 제가 이런 얘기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김건희, 한동훈 이런 식으로, 아니면 한동훈, 김건희. 맨 처음부터 한동훈을 해버리면은, 특검법을 해버리면은 리버리지 복수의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이재명한테 안 좋다고, 국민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이런 얘기 하다가 아 지금 민주당이 이겼지만은 넉넉하게 있을 시간이 없다 뭐 이런 얘기 하죠. 현재요 민생을 걱정하는데 이재명이가 문제는 왜 채상병 특검법부터 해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실제 지금 그렇게 하고 있잖아. 제가 예상한 대로. 왜 그렇게 하냐면요. 잘 봐요. 지금 21대 국회죠. 그리고 우리는 이번 총선에서 며칠 전에 22대 국회의원을 뽑았어요. 자, 22대 국회의원은 5월 30일에 시작합니다. 5월 30일이에요. 지금 4월 12일이죠. 한 달하고도 좀 더 남았어. 근데 채상병 특검법은요, 이미 패스트트랙에서 신속 처리해서 올라가 있습니다. 본회의만 해서 통과시키면 돼요. 자, 채상병 건은 뭐냐? 여러분 그냥 간단해요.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해병은 동지를 팔아먹지 않는다. 딱 이거든. 모토가 그래요. 다시, 한 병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해병은 동지를 팔아먹지 않는다.
박정훈 해병이요. 박정훈 대령 있죠. 박정훈 대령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감옥 있죠. 그 사람은 왜 감옥에 있어야 됩니까? 죄가 없는데. 이게 대통령의 외압이 있었냐 없었냐를 밝히는 게 저 채상병 특검법입니다. 채상병을 살려내라 그게 아니라 채상병 사건에 대해서 박정훈 대령이 실제로 자기가 직무에 맞게 했거든. 그런데 청와대에서 외압이 왔기 때문에 저거는 항명 사건이다. 그럼 청와대에 외압이 실제로 있었냐? 이거 특검법이거든. 즉 앞에서는 해병이지만은 노리고 있는 거는 윤석열의 권력 견제죠. 문제는 이게 21대예요. 22대는 5월 30일 날 하잖아. 조국이 지금 국회의원 된 게 22대죠. 5월 30일이죠. 자, 패스트 트랙 있죠. 패스트 트랙이 만약에 올라갔고 본회의에서 이제 국회 또 열겠죠. 본회의에서 통과가 안 돼. 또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해. 그러면요, 5월 30일 지나고 나서 22대 국회에서 다시 패스트트랙 태워가지고 올리면 돼요. 그랬을 때 핵심적인 건 뭐예요? 국민의힘에서 반란하고 있는 반란표가 몇 표냐? 혹은 알고 봤더니 우리 편 이런 거 있죠. 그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 배신자가 누구냐? 국민의힘 내부적으로 뭐 할 거냐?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 동의할 사람 8표만 나오면 되니까 이 계산 때린다고. 그래서 채상병 먼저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은 지금 특검법을 할 게 많아. 일단 무자비한 특검법을 해버리면은 이거는 정쟁의 도구로 쓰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특검법을 한다면 한 4가지 정도가 될 건데 순서에 따라서 채상병부터 하고 한번 보는 거야. 국민의힘에서 우리 쪽으로 올 사람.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김건희 특검법이에요. 그 다음에 한동훈 특검법. 그 다음에 윤석열에 대한 특검법인데 윤석열은 어떻게 날리냐? 개헌을 하면서 대통령 물러나라. 개헌할 거다. 개헌 가지고 대통령직에 대해서 흔들어 제낀다고. 4년 연임제, 4년 중임제 이런 걸로. 왜 우리가 87년도 헌법이 5년 단임제로 했잖아. 이거 전두환이 만든 거야. 그러니까 전두환의 마지막 잔존을 없애기 위해서 87년도 헌법을 갈아엎겠죠. 헌법 손볼 때 윤석열로 갈아엎자 이렇게 되겠죠. 개헌이 곧 탄핵이요, 탄핵이 곧 개헌이다. 그러니까 채상병 특검법을 올려가지고 뭐 하냐면은 일단은 먹이를 한번 미끼를 던져주는 거야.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러면은 국민의힘에서 받아주는 사람이 있겠죠. 그게 안철수가 되는 거고요. 개혁신당에서는 이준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108석이 나왔는데 사실상 나머지 국회의원들 있죠. 300석 중에서 108석. 즉 8표만 가져오면은 끝나는 거예요. 게임이. 그 8표 가져오는 거 합니다. 예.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요. 채상병 특검법 올렸어. 윤석열 또 거부해. 그럼 22대 국회의원 5월 30일에 시작하는 거 있죠. 그때 또 올려. 또 거부해? 그럼 또 올려. 무한 반복되는 거예요. 예. 국회의원 숫자가 국민들은요. 지금 바라고 있는 게 대한민국의 변화입니다. 민생 문제부터 지금 해야 돼. 지금 윤석열 뭐 하고 있어요? 식물 대통령 돼버렸잖아. 대통령 왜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국가공무원이 국가공무원처럼 하면 안 된다니까 대통령을. 무자비하게 잔인하게 할 수 있는 게 권력인데 그거를 국민이 해줬는데 잘 못 써? 그럼 내려와야지. 탄핵을 당하든 하야를 당하든 이재명 대통령 되는 거는 시간 문제. 이런 얘기가 놔두고 있죠. 예. 저는요 하나 얘기하자면은 야, 예? 레벤지, 레버리지 대충 살아 임마. 어? 영어도 할 수도 있는 거고 러시아어도 할 수 있는 거고 어? 대충 살아. 어? 그 학교에서 안 배웠어? 대충 살아라고? 어? 너 초등학교 때 공부한 거 기억나? 고등학교는 갔어? 대학교는 졸업했어? 대충 살아 그냥. 레버리지든 레벤지든 대충 살아. English, I'm fine, thank you. 아니면은 저 어디냐 영국식 발음 이런 거 있잖아. 대충 살아. 어? 지금 대한민국의 운명에 대해서 논하고 있는데 그깟 English 내가 그 얘기하잖아. 제2 외국어는 국력이다. 국력인데 영어 그거 안 해도 돼. 그 김세의가 더 잘해. 그 뭐 김세의 프랑스어 빠라피떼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 걔는 왜 저런지 모르겠어. 아 참 내가 얘기하는데 와가지고 또 뭐라 뭐라 그러고 있으니까. 일단은 여러분들 대충 살아요 그냥. 정리해서 얘기하자면요. 채상병 특검법이 이제 올라가서 벌써 올라갔어요. 본회의에서 통과시켜서 윤석열 보고 너 이거 할래? 그러면 윤석열 그거 먹고 뒤지든지. 안 해? 또 거부권 해? 그러면은 5월 30일에 있는 22대 국회에서 또 채상병 패스트트랙해서 올려버리겠죠. 예. 지금 그 싸움이에요. 대통령 권력 내놔라. 요겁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